박수 한번 치고 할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빅토르 역할을 맡은 강정우입니다. 제가 MC입니다.
네.
5월 3일 토요일 15시. 안녕하세요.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로 9명의 배우들이 모두
대답할 시간이야. <laughs> 대답해놓고 물어보고 자기 혼자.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죄송합니다. 오늘로 9명의 배우들이 모두 본 공연 첫 공을 마쳤습니다. 22일부터 지금까지 우리의 붉은 정원을 방문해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본 공연 개막까지 찾아오신 관객 여러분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오늘 본 공연 첫 캐스트들이 다 마쳤는데 우리 연우 배우님만 오늘 아직 인사를 못하셨어요. 저랑 기택 배우님은 이미 소감을 말했고요. 그러면 가장 마지막 타자인 오늘 첫 공 배우였던 연우 배우님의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지나 역할을 했던 최연우입니다. 제가 첫공 프리뷰 때 공연을 하고 한창 한 5일 동안 휴식을 하다가 오늘 와가지고 저는 또 첫공 같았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다른 것보다 막 옷 갈아입는 게 갑자기 너무 낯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였지, 이거였지 이러면서 갈아입었는데 또 무대 위에서 이제 기택 배우님이랑 우리 이제 정우 배우님이랑 같이 이제 또 눈을 마주치면서 하다 보니까 저는 저번 주보다 금세 이 두 분이 뭔가 기택 배우님은 오늘 처음 첫공했잖아요.
네?
첫공죠. 우리 첫공이잖아요.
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첫공을 했는데 연습 때 연습실에서보다 한층 뭔가 더 딥한 느낌이었어서 되게 새로웠어요. 그리고 정우 배우님도 저번 주 첫공 때랑은 더 많이 사랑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았거든요.
네.
저는 그래서 이 분들 덕분에 무사히 본공 첫공을 잘 올렸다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엄청 즐겁게 이 공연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배우들이. 나만 그래요?
아, 네, 저도 그렇습니다.
그쵸. 그래서 다들 이 행복한 마음이 관객 여러분들에게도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름답죠? 아름다운 이야기예요. 뭔가 성장에 관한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열렬히 사랑을 하고 후회 없이 정말 남는 것 없이 다 태운다고 생각을 하고 매번 열렬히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나온 사랑에 대해서 내가 언제 저렇게 열렬히 뜨겁게 사랑했던 적이 언젠가라고 한번 떠올려 본다면 그것만큼 또 이 공연을 재밌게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저희 7월 20일까지죠?
7월 20일까지.
여기서 맞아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계속 여기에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도 틈틈이 시간 나실 때 장미를 가슴 안에 품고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뮤지컬 붉은 정원은 연우 배우님이 말씀하셨듯이 7월 20일까지 링크아트센터 드림, 드림 여기 2관에서 계속됩니다. 여름처럼 활짝 피어날 장미들과 함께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저희가 포토타임을 한번 가져볼 건데, 네, 제 생각에는 왈츠를 저는 지나랑 추기 때문에 우리 이반과 왈츠 추는 장면을 한번,
그래요? 그래요?
근데 저는 왈츠를 모르는데.
왈츠 아빠가 알려줄 테니까 오른손으로
자세를 어디부터 할 거예요?
아, 네.
이렇게 해서 마리오네트처럼 이렇게 자세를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제가 잠깐 들고 있겠습니다, 아버지.
아, 이렇게? 그거야. 야, 우리 야래. <laughs> 너
기택, 기택이, 기택이.
기택 씨, 우리 있잖아 이거. 이렇게 했을 때 멈추는 거.
네.
아, 좋은데요?
그거를 같이 멈추면 되겠다. 이거 하고 싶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아,
자, 그러면은 그 장면 준비해 주세요.
<laughs> 너무 갑자기 이반의 마음이 잘.
맞아요. 맞아요.
저도 사진에 나와야 되니까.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그냥 옆에 지켜드릴게요.
혼나요. 네. 이거 어떡해.
그니까요.
됐나요? 뭐 하시는 거예요, 보디가드?
저는 지켜드렸습니다, 두 분을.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자리가 바뀌었네요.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여기 의자 여기 계단에 앉아서,
또 뭐 원하시는 그런 포즈가 있나요?
네?
네?
사냥, 사냥!
사냥이요? 사냥해드릴게요. 너무 놀라지 마세요.
우리 돌아가면서?
뱀.
나도.
네. 연우 배우님의 연기가 어려운 게 좀 자세가 너무 좋아서.
하시죠, 이렇게. 여긴 뜨거우니까 우리 잡으면 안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나무 잡아야 합니다.
맞아요.
팡! 이렇게 해야 되는데 못하는 척 해야 돼서 좀 힘들어요, 제가
와.
자, 기택 배우님도 원래 잘하는데
키가
저는 훈련소에서 사격 왕이었습니다.
왕 출신.
이것도 되게 이반 같네요.
<laughs> 그럼 저희 가운데 여기 계단에 앉아서 마지막 포즈 취하면서
<laughs> 슝. 50에.
1구역, 센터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눠서 찍겠습니다.
아, 네.
앉아주시죠. 가운데, 오른쪽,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이구, 감사합니다.
여러분 가슴 안에 붉은 장미 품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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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 맛있게 드세요.